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 자, 유튜브 댓글에 아이디가 김인영 학생이 이런 질문을 했어요. 선생님, 제가 내년에 논술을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혹시 논술과 연계하여 도움이 될 만한 사회탐구 과목이 있을까요? 한 과목은 이미 정해졌어. 사회문화, 생윤, 윤리와 사상 중에 하나 고를 건데 어느 탐구 과목이 논술 자료 해석이나 제시문 독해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지 궁금합니다. 이 학생 정말 스마트한 학생이에요. 이런 걸 질문할 수 있다. 아우, 이제 뭐 깨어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제가 답변합니다. 논술은 사회탐구 아홉 개 과목에서 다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유리한 과목이 있어요. 왜? 자꾸 자주 출제되는 거. 일단 먼저 꼽으라고 하면 사회문화. 사회문화는 자료 해석과 연관이 있으니까 정말 중요하고 또 사회문화 교과 내용이 잘 나옵니다. 자, 그리고 생윤과 윤리와 사상 나옵니다. 그럼 그 다음 순위는 뭐냐? 그 다음 순위는 법과 정치, 경제 교과에서 많이 나오죠. 이 다섯 개의 사탐 과목 거기서 출제가 되니까 뭐 동아시아사, 세계사 매우 희박하죠. 그 다음에 어, 한국지리, 세계지리 희박합니다. 그래서 지리교과와 역사교과는 좀 희박하지만 앞에 말한 다섯 개 과목, 생윤, 그다음 윤리와 사상, 그리고 사회문화, 그리고 경제, 법정 이런 과목들은 논술에 도움이 되니까 논술 공부에 실질적인 도움이 됩니다. 제시문 독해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박 교수님이 권한다면 일 순위 사회문화입니다. 자료 해석과 연관이 있고 그리고 사회문화의 어, 대칭어 잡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고요. 사회문화 교과 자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생윤, 그리고 윤리와 사상, 그리고 경제, 그리고 법과 정치 이렇게 필요하고요. 혹시 본인이 어, 논술 전형으로 이제 경제 경영학과를 간다. 그러면 음, 일단 사탐 선택 과목으로 경제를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근데 그걸 안 한다고 하더라도 경제 관련 교과를 내신 공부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 언젠가는 꼭 도움이 됩니다. 여기까지 박기호 논술입니다.